이 야식은 딱 보자마자 이름이 바로 떠올랐어요. 가지 방망이!
<laughs> 방망이가 너무 좋다.
어때요? 오늘의 야식 가지 방망이!
방망이 오케이.
야, 야, 가지 방망이입니다.
방망이.
아, 이거 벌써 갖다 댔는데 애가 아삭, 아삭, 아삭. 튀김옷을 너무 아삭하게 해놓은 거야. 아, 아삭, 아삭. 튀김옷이, 근데 가지가 머금고 있어. 그 수분을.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러운 요 반전 매력이 있는.
어우, 소리 봐, 소리.
이거 봐, 소리, 소리. 아유, 튀김옷에 비결이 있네. 튀김에 치즈를 넣어가지고 튀김부터 치즈 맛이 나. 속은 부드러워.
촉촉함이.
가지의 매력이 바로 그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튀김옷이 칩이잖아요.
그러니까.
샐러드에 칩과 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바삭바삭한 튀김옷은 오랜만에 지금 경험하는 거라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가지라는 재료 특성상 기름이나 수분을 먹고 그 겉에 껍질 때문에 밖으로 배출하는데 다른 재료보다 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마 한 1시간을 두고 드셔도 계속 바삭거리는 과자처럼 칩처럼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